안녕하세요, 퓨어포어입니다. 영상 시작하자마자 이런 사진 보여드려서 놀라셨죠? 제 삼십 일 전 피부 모공이에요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제 아침 피부입니다. 딱 한 달 걸렸습니다. 뭐 엄청난 시술을 받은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집에서 제가 제 얼굴을 실험대 삼아서 삼십 일 동안 굴려본 거예요. 보정이나 필터는 제가 쓸 줄 몰라서 안 썼습니다. 진짜 백 퍼센트 리얼 데이터예요. 오늘 영상은 남자가 무슨 피부 관리냐 하셨던 분들, 혹은 비싼 거 발라도 효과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제가 삼십 일 동안 뭘 바르고 버렸는지 낱낱이 말씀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모공 인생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간단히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전 삼십삼 년 동안 선크림이나 스킨 로션을 제대로 한 번도 발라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. 바르는 것도 귀찮았고 씻는 것도 귀찮아해서 샴푸도 제대로 써본 적이 없고 진짜 비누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씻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게 또 굉장히 남자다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제가 거울을 보는데 제 모공이 단순히 벌어져 있던 게 아니라 정말 방치돼서 할아버지 같이 보이는 거예요. 이 얼굴 자체가 피부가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느낌을 확 받았습니다. 그래서 내가 사십 대가 되면 정말 어떻게 변할지 무서워서 공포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결심했고 딱 삼십 일만 투자해보자. 대신 어설프게 남들 따라 하지 말고 진짜 원칙을 세워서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게 근본 없는 서른세 살의 모공 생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본격적으로 뭘 바르기 전에 제가 가장 먼저 한 건 나쁜 습관들을 끊어내는 거였습니다. 이게 안 되면 아무리 비싼 걸 발라도 효과가 없거든요. 첫 번째는 손으로 모공을 짜는 겁니다. 거울 보면 모공에 피지 올라온 게 거슬려서 항상 이 손톱으로 짰었거든요. 그게 모공을 영구적으로 벌어지게 만드는 원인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샤워기로 직접 얼굴에 쏘는 걸 안 했습니다. 그 시원한 느낌이 피부 장벽을 다 찢어놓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수건으로 얼굴 박박 문지르는 거예요. 이것도 피부 장벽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나쁜 행동입니다. 그래서 무조건 수건으로는 얼굴만 톡톡 톡톡 두들겨서 물기만 제거했습니다. 네 번째는 베개 커버는 무조건 삼 일에 한 번씩 꼭 빨았습니다. 이게 안 되면 밤새 얼굴에 세균을 묻히고 자는 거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. 마지막으로는 술 먹고 세안 안 하고 바로 자는 거. 결국에 저는 삼십 일 동안 술을 아예 안 먹었습니다. <laughs> 그런 적이 많아서 저는 삼십 일 동안 아예 술을 끊었습니다. 이 다섯 가지만 지켰는데도 일주일 만에 피부가 진정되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. 처음 십 일은 굉장히 좀 무식하게 관리를 했었습니다. 처음으로 모공팩이라는 걸 해봤는데 얼굴이 석고상처럼 굳어서 말도 못하는 게 신기해서 카메라로 이렇게 찍으면서 웃기도 했었거든요. 십구 일차 정도 됐을 때 화장품에도 이 공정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기름은 기름으로 녹여야 된다는 것도 그때 깨달았고, 그래서 클렌징 오일이라는 것도 쓰게 되고 화장품 바르는 순서도 있다는 걸 그때 알게 되었어요. 데이 이십이에는 찬물 세안이 굉장히 좋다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그것 또한 모공과 피부 장벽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찬물 세안도 저는 이제 아예 안 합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무모했지만 그런 데이터가 쌓이면서 저만의 루틴이 완성되기 시작했어요.
저는 일단 아침에는 물로만 세수를 했고 그 다음에 스킨, 로션 이 두 가지만 발랐어요. 그리고 출근하기 전에 무조건 선크림을 듬뿍 바르고 출근을 했습니다. 퇴근 후에는 선크림을 바르고 나갔으니까 폼 클렌징만으로는 안하고 클렌징 오일을 저는 무조건 꼭 했었어요. 이십 초 동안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고 그리고 미지근한 물 받아서 유화작용으로 또 한 이십 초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폼 클렌징으로 세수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발랐던 실제 제품들인데요. 이거 다 다이소에서 샀고 제가 이삼십 개 제품들을 사서 써보다가 저한테 맞고 손이 가는 제품들로만 좀 가져왔거든요. 이건 광고는 진짜 아닙니다. 이거 토너인데 레비포어 토너라고 다이소에서 팔아요. 이거 그냥 얼굴에 한번 이렇게 발라주고 톡톡톡 두들겼고요. 그 다음에 세럼, 에센스, 뭐 앰플 이렇게 있는데 이 바르는 순서가 제가 알기로는 세럼이랑 그 다음에 에센스, 그 다음에 앰플이에요. 이 순서 지키면서 이렇게 뭐 마미케어 바다모공 앰플이라든지 레비포어 세럼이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조합해서 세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앰플 바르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꼭 이 레티놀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. 이 레티놀이 굉장히 모공이랑 주름 개선에 좋다고는 하는데 처음 써보시거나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굉장히 소량만 써야 됩니다. 소량 이상을 쓰게 되면 피부에 두드러기가 나거나 아니면 이 피부가 뒤집어지더라고요. 여드름이 날 수도 있고. 저는 피부가 강해서 듬뿍 발라서 썼는데도 뭐 여드름은 조금 나긴 했지만 아무 이상 없더라고요. 이렇게 다섯 단계를 빼먹지 않고 삼십 일 동안 하니까 피부에서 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. 보이세요? 제가 삼십 일 동안 혼자 실험을 하면서 느낀 점은 딱 하나인데요. 피부는 배신하지 않는다 입니다. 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이 필요하다. 삼십삼 년 동안 한 번도 관리 안 한 저도 이렇게 해냈습니다. 지금 남들에 비하면 그렇게 좋은 피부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요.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빨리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제가 쓴 제품들이랑 썼던 방법들은 정리해서 고정 댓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